친구가 있습니다. 원래 오늘은 아니야. 31일이야. 근데 31일 날 못 봐서 오늘 합니다. 자, 오늘 생일 맞이한 친구가 있습니다. 주인공 유민서를 소개합니다. 박수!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우리 5시부 친구들까지 같이 합세해서 어, 생일 축하해주는 모습 아주 멋있습니다. 자, 우리 유민서 어, 생일을 오늘 여덟 번째 생일을 맞이했어요. 맞이한 건 아니죠. 미리 합니다. 자, 미리 생일하는 만큼 더 큰 목소리로 우리 생일 축하해주도록 하자. 생일 축하 노래 시작! 유민서 생일 축하합니다. 박수! 그만. 자, 우리 민서. 그만. 자, 우리 민서 여덟 번째 생일 맞이했으니까 장래희망 한번 들어볼 거야. 민서 장래희망이 뭐예요? 와, 의사. 자, 그럼 사부님 아프고 그러면 치료해 줄 수 있어요? 공짜로? 아, 아니, 공짜로 아니고? 알겠어요. 자, 뭐 천 원만 받아주겠지, 그지? 어, 맞습니다. 자, 우리 민서가 어, 멋있는 의사가 될 수 있는지 한번 격파로 해볼 거야. 자, 자리, 격파 자리 준비합니다. 앞쪽 뛰어앞차기 한 번에 할 수 있는 거야. 격파 준비! 좋았어. 딱 여기 차야 돼. 깰 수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단단한데 깰 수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아이, 자신감이 부족해. 깰 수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좋았어. 한 번에 가자. 앞차기 뛰어차기야. 여기 가운데 빡 차야지 격파돼. 격파! 아! 방금 딱 맞았잖아. 어, 다시. 여기 차면 안 되고 여기 차야 돼. 알겠어?
네, 아버님, 끝나겠습니다.
이거 금강가 아닌데요?
왜 휘어 있지?
여기가 좀 튀어나온 것 뿐이에요. 확인해, 차. 확인해봐. 금 갔어, 안 갔어? 갔어, 안 갔어?
안 갔어, 안 갔어.
어, 줄이야, 그냥 줄. 모양.
부러졌지?
자, 갑니다. 여기 가운데 차.
나 이렇게 잡는 거 아니야?
시끄러워.
못할 시도가 있어.
발 들고 딱 차. 격파! 박수! 한 번 더 해야 되겠는데? 한 번 더 할래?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한 번 더? 두 번 격파! 격파 준비! 빡 쳐야 돼! 한 번에 깨게. 격파! 아이. 다시. 격파! 박수! 야, 두 번 격파. 너는 진짜 훌륭한 의사가 될 수 있겠다. 차렷! 앞에 하고! 자, 우리 두 번 격파 민서.
큰 박수 해주세요. 차렷! 경례! 박수!